좋습니다. 그러면 다음 질문 넘어가겠습니다. 네. 자, 이번에는 벌써 네 번째 질문이죠. 사실 저는 개인적으로 또 박정태 감독님 팬이기 때문에 저는 천천히 오랫동안 이렇게 좀 하다 가면 좋을 것 같아요. 이번 질문 엄청 긴데요. 자, 이번 질문은 그레이트 구독자님께서 당첨이 되셨고요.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자, 감독님께 질문을 올리고자 합니다. 롯데가 이번 감독, 단장이 바뀌면서 트렌드가 바뀌게 되고 선수들이 많이 달라진 모습이 있는데 롯데 레전드이신 감독님이 생각하시기에 롯데가 내년에 좋은 성적을 내기 위해서 부족한 점을 고칠 것이 있다라고 하면 다 고쳐야 하지만 그 중에서도 가장 부족한 점을 고쳐야 하는 게 있는지 알려주세요. 그러니까 똑같은 말이 조금 되풀이되긴 했는데 사실 뭐 병살타든 여러 가지 롯데가 좀 안 좋은 기록도 많이 작성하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롯데에서 현역에 계실 때 지금 롯데가 내년에 이런 경기를 펼치면 좋겠다라고 하는 부분, 이제 감독님께 질문을 드리고 싶다라고 했는데 뭐 요약하자면 뭐 병살타라든지 좀 희생타라든지 여러 가지 좀 세밀한 부분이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좀 아쉬웠단 말이죠. 롯데자이언츠가 다른 건 모르겠지만 내년 차기 시즌을 위해서 이것만큼은 꼭 고쳐서 내년 시즌을 준비를 해야 된다. 이런 부분이 혹시 있을까요?
첫 번째로 패배의식이죠.
패배의식?
패배의식이 가장 중요하죠. 지금 왜냐하면 이제 많이 져있기 때문에 그게 자기도 모르게 지금 썸에 들어 있을 텐데 그것부터 지금 일단 뭐 저 활기찬 그 저 희망적인 부분으로 가져야 되겠죠.
네. 네. 네.
가지고 그리고 두 번째는 지금 아까 말씀하신 병살 뭐 여러 가지 부분들은 질 수밖에 없는 공식이거든요.
네. 네. 그렇죠.
질 수밖에 없는 공식을 올해는 했기 때문에 진 겁니다. 근데 그거는 올겨울을 동계훈련을 얼마만큼 통해서 지금 그걸 이기는 공식으로 뭐 타격뿐만 아니라 투수뿐만 아니라 모든 걸 전환해야 되겠죠.
네.
바꿔야 되겠죠.
음,
그리고 무엇보다도 성단장님뿐만 아니라 허문회 감독의 조합입니다. 조합.
네네.
조합이 얼마만큼 올겨울에 정말 두 분이서 이길 수밖에 없는 선수 수급뿐만이 아니라 뭐 포지션뿐만 아니라 이런 작전들 여러 가지 또 그 시스템뿐만 아니라 포지션들 이런 것들을 정말 잘 의논을 해야 될 거야 아마.
네. 네. 네.
그리고 또 제가 좀 아쉬운 부분에 미리 부탁드리는 거는 리빌딩뿐만이 아니라 이기는 방법까지 두 마리 토끼를 다 잡을 수 있는 방향을 연구를 해서 정리를 해 나가야 될 겁니다 아마.
음, 네. 아, 이게 참 너무 어려운 부분인 것 같기도 해요. 사실 리빌딩도 해야 되고, 롯데자이언츠가 또 2년 연속 연봉 총액도 1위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어느 정도 성적도 내야 되고, 이게 참, 예, 그렇죠.
그럼요. 그게 프로입니다. 지금 그렇지 않으면 꼴찌가 되는 거고 그렇다면 1등이 되는 거예요.
네. 네.
근데 그 공식을 정말 연구 검토를 필히 하고 정말 정말 세밀하게 하나하나 끌고 가면 충분히, 그리고 선수들과의 소통입니다.
네. 네. 네.
소통.
네.
각 개인, 우리 뭐 중학교 그래 선수 소통하듯이 각 개인의 장단점을 정말 코칭 스태프들이 계속해서 소통을 해서 이 선수가 패배의식뿐만이 아니라 이기는 공식을 알아갈 수 있도록 계속 이야기를 많이 해야 됩니다.
음, 네네.
예.
아, 근데 충분히 또 그렇게 하다 보면 또 선수 본인들이 한 시즌 치르면서 또 느낀 점도 많다라고 보는데, 예.
그럼요. 예, 그거를 느끼지만 말고 그걸 갖다가 전환을 바꿔야 되죠.
네. 그렇죠. 아, 느끼고 끝이 아니라 이제 또 이행을 해줘야 되는데, 예.
예, 그게 중요한 거죠. 예, 그럼요. 느끼고 끝나는 선수가 내년에 똑같은 성적을 내는 거죠.
네. 아, 이게 또 프로지 않습니까?
그럼요. 여기는 프로니까.
예. 프로의식 또 말씀해 주셔서 기억이 나는데, 감독님께서 또 현역에 계실 때는 스스로 뭔가 또 마땅하지 못하고 스스로도 납득이 안 되는 성적을 거뒀다라고 하면 또 더그아웃으로 가서 또 벽에다가 머리를 또 자해하지 않으셨습니까?
그렇죠.
예. 그래서 머리도 여러 번 찢어진 걸로 저는 알고 있는데, 그게 어떻게 지금 돌이켜보니까 어떠세요?
예, 그렇죠. 근데 그게 이제 동계훈련을 정말 그 악착같이 한 거죠.
네. 네. 네.
그 악착같이 한 거에 대해서 저에 대한 질책이죠.
질책.
아니 그렇게 했는데 너는 임마 병신같이 그거 갖고 그거밖에 못해?
네.
라는 뜻인 겁니다. 그 동계훈련 때 정말 많은 연습과 땀으로 팬들에게 보여주고 싶은데 그걸 역으로 질 수밖에 없는 공식으로 시합을 해가 들어간다면 그 대가가 저한테 있어서는 용납이 안 된 거죠.
음, 네. 네. 음, 음.
그래서 니는 좀 맞아야 된다면서 제가 자신이 이걸 하는 거죠.
<laughs> 좀 과격하긴 했지만 아마 그런 모습이 또 우리 부산의 롯데자이언츠 팬분들께서 또 많이 사랑해주신 모습이 아니었나라고.
예. 예, 그 정서예요.
그죠, 정서인가요?
<laughs>
요즘에 그 정서를 좀 이어나가야 되는데.
근데 한 번씩 그렇게 해주면 팬들이 굉장히 스트레스가 풀리죠.
예. 아, 스트레스 풀리나요?
왜냐하면 대리만족이니까.
아, 예.
그렇게 하고 싶지만 부산 사람은 그렇게 하지를 못하거든요.
아, 요즘에는 사실 그렇게 또 하기도 좀 어렵고, 그죠?
예. <laughs> 예.
참 그런 부분이 있는 것 같습니다.
예.
자, 그러면 다음 질문으로 넘어가겠습니다. 벌써 5번째 질문인 것 같은데요. 네, 자, 한번 보겠습니다. 이 부분도 아까 전에 좀 비슷한 것 같아요. 이용준 구독자님께서 질문을 주셨는데, 읽어보면 현재 롯데에서 주목하고 있는 선수는 누군지 궁금합니다. 혹시 그러면 똑같은 질문이 나와서 여쭤보는 건데 투수 쪽에서는 혹시 좀 눈여겨보시는 선수는 없을까요?
투수 쪽에서는 올해 보니까 지금 전체적으로 다 잘했잖아요.
네. 네. 네, 그렇죠. 네.
잘해서 지금 딱히 생각은 나지는 않는데 어쨌든 투수 쪽은 그렇게 내년에는 걱정할 사항은 아닌 것 같아요.
음, 음, 네.
타자들이 얼마만큼 세팅을 잘 시켜주는 타자가 나오면 좋지 않겠나라는 생각을 가집니다.
음, 아, 투수 쪽보다는 좀 타자 쪽에 보강이 좀 많이.
예, 지금 투수 쪽은 지금 제가 볼 때는 그렇게 크게 문제가 되지는 않는 것 같은데 그래도 뭐 이길 수 있는 공식 같으면 정말 많은 준비를 해나가야 되지 않습니까?
음,
이제 그 이 짜내기 할 때 짜낼 수 있는 투수력이 조금 부족한 것 같아요.
네네네. 네. 네. 짜낼 수 있는 부분.
예, 예.
네.
이길 때는 또 왕창 이기고 또 1, 2점 차이의 승부 때는 정말 타이트하게 정말 그걸 끌고 갈 수 있는 힘들이 투수가 있어야 돼요.
네. 네. 그렇죠.
예.
경우에 따라서 예전에 삼성 라이온스 왕조 시절처럼 정 안 되면 한 명씩 그냥 저렴하게 하는 경우도 있고, 원포인트, 요즘에 원포인트 잘 없는 것 같기도 해요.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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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말 만수의 수가 있어야 돼요.
그렇죠.
예, 야구란 게. 그냥 뜬금없이 바둑도 마찬가지지 않습니까?
네.
1단하고 5단하고 다르듯이 수가 다르거든요.
네. 네네.
정말 그 수란 거는 대비할 수 있는 여러 가지 그 변수의 수들을 계획하고 준비하는 거는 동계훈련이에요.
네. 네. 참 그렇게 보면은 진짜 야구라고 하는 스포츠만큼 경우의 수가 많은 스포츠도 없는 것 같아요. 정말 그렇죠.
경우의 수를 준비하면 안 할수록 약한 팀이에요.
네. 그렇죠. 결국 변수를 줄여나가는 팀이 강팀이다. 이렇게 봐야 되죠.
그렇죠. 그 변수를 선수가 이겨내는 게 그게 이제 이기는 공식이죠.
네. 그렇죠.
예.
그런 것들을 롯데자이언츠가 좀 이번 캠프 때는 정말 절실하게 좀 준비를 많이 하면 좋겠습니다.
그렇죠. 그래 되면 팬들이 훨씬 더 바둑 보듯이 너무 많은 그 변수, 또 똑같은 시합이라도 많은 변수로 시합을 하게 되면 팬들이 흥분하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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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재밌어하고.
그렇죠.
그런 재밌도록 만들어주는 것도 선수예요.
또 부산에서는 또 야구만 잘하면 되지 않습니까?
그렇죠.
<laughs> 이만한 도시도 없는 것 같은데.
그렇죠. 예.
그렇죠. 다음 질문, 벌써 6번째 질문이네요.
자꾸 아쉬운 거.
네. 너무 아쉬워요. 저 하나씩 계속 카운팅하고 있습니다. 네. 제가 오늘 다음에 또 기회가 되면 또 놀러 오겠습니다.
예, 예, 예.
네, 초대만 해주시면. 네. 자, 이번에는 데이비드 송 구독자님께서 주신 질문인데요. 현대야구에 악바리 근성 있는 선수들을 찾기 힘든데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궁금하네요. 아까 악바리 얘기를 조금 나눴었는데 감독님께서 또 나의 first second baseman의 이제 조성환 코치님 얘기를 하셨는데 실제로 이 악바리 계보는 조금 다르단 말이죠.
예.
지금 현재 팬들 사이에서는 이제 지금 롯데자이언츠 간판인 손아섭이라고 하는 또 걸출한 외야수가 있습니다만 감독님께서 생각하시는 이 악바리 계승자라든지 좀 이 악바리 전통을 이어나갈 수 있는 선수가 또 어떤 선수가 있을까요?
악발이라고 하면 옛날하고 요즘 트렌드가 좀 다르죠.
옛날 악바리, 90년대 악바리는 감독님이시고 21세기 악바리는 또 다르다.
예, 예, 예. 그렇죠. 좀 다릅니다.
네.
그 대신에 손아섭 같은 경우도 우리하고 그 악착같이 하는 부분들이 조금 차이는 나지 않죠.
네.
비슷비슷하게.
네.
저희들 때는 조금 가격했죠. 제가 악바리로 할 때는 이제 몸이 많이 상할 정도로 또 내 몸을 자해할 정도로 굉장히 좀 강한 악발이었는데 손아섭 같은 경우는 예쁜 악발이죠.
네. 네. 예쁜 악바리.
예, 팬들이 굉장히 좋아하고 또 그렇지만 악착같이 해 보이는 그런 트렌드로 조금씩 넘어가고 있는데 조성환 같은 경우는
네. 네. 네.
악착같이 하지만 좀 유순하죠. 예, 그 악바리의 과에서는.
유순한 스타일. 그죠.
이제 그렇죠.
약간, 예. 조성호 코치님은 또 약간 좀 순딩이까지 어떻게 보면.
양반 악바리.
양반 앞가리.
예, 그런 식이죠.
예, 손아섭 선수는 또 본인에 대한 또 이 커리어에 대한 자부심이 엄청난 것 같더라고요, 보니까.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이제 다 같은 악바리지만 조금 트렌드에 따라서, 저 시대에 따라서 조금씩 바뀌는 그 부분들이 있는데, 거기서 볼 때는 이제 뭐 손아섭 정도.
예. 네. 네네네.
그리고 정근우 같은 경우도 조금 악착같이 하는 편이죠.
손아섭. 네.
예, 그렇기 때문에 이루수에서는 뭐 정근우고 있고, 그 다음에 롯데 같은 경우는 손아섭 정도.
실제로 뭐 정근우 선수도 부산 출신이긴 합니다만 거인 유니폼은 입지는 못했고, 아마 정근우 선수가 그래도 박정태 감독님의 5번의 골든글러브를 갈아치울 선수가 누가 있을까 했을 때 사실 영순위 후보는 정근우였는데 결국은 지금 하는 걸로 봐서는 안 되죠, 사실은.
예. 예, 아이고 기분 좋더라고.
예.
지금 딴 데 외야 갔다가 뭐 깨질 수도 있거든요.
아, 외야 갔다가, 그렇죠. 계속 이루수 감독님은 또 이루수만 계속 하다가 이제 현역에서 좀 물러나셨기 때문에 아마 내년이면 벌써 KBO도 40년이지 않습니까?
예, 예.
아마 40년 레전드를 또 뭐 특집을 다룰지는 모르겠지만 또 한다고 해도 제가 봤을 때 박정태 감독님이 이루수는 깨지지 않을 것 같은데.
또 투표니까요.
아, 투표인가요?
투표하고 뭐 기자단하고 뭐 이렇게.
네. 아, 그렇죠. 근데 또 팬들이 또 납득할 만한 또 투표가 돼야 되니까.
그렇죠.
예, 그런 부분이 있는 것 같아요. 자, 이번에는 7번째 럭키 넘버 7. 네. 자, 이번에 7번째 주인공 한번 뽑아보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IM 등록 구독자님께서 이제 주신 질문인데요. 저는 박정태 감독님 같이 투지 넘치는 분이 롯데 감독을 해야 된다라고 생각합니다. 혹시나 감독이 되시면 어떤 스타일로 이끄실지 궁금하네요. 사실 여기에 대한 거는 이번 질문뿐만이 아니라 제 다른 영상들에도 이런 댓글들이 상당히 많았어요. 여기에 대한 감독님에 대한 이런 이제 또 향수가 있다고 보는데, 사실 저도 친구들하고 이렇게 소주 한 잔씩 하면 항상 하는 얘기들이 그런 얘기예요. 우리 박정태 감독님이 그래도 롯데 감독을 한번 해봐야 되지 않겠냐. 근데 저는 또 나름대로 팬심이 또 있다 보니까 롯데 감독은 또 흔히 독이 든 선배라고 하지 않습니까? 근데 또 이게 잘해야 또 본전, 뭐 우승까지 하면 뭐 더할 나위는 없겠지만, 근데 감독은 좀 표현이 그래서 그렇지 약간 욕 빠진 느낌도 좀 없지 않아 있어요. 그래서 좀 감독님의 좀 명예는 지켜주기 위해서 저는 내심이 이제 좀 반반이긴 해요. 차라리 일선에서 조금 뒤에 계시는 것도 나쁘진 않다고 보는데 감독님 또 어떻게 또 생각하시는지 궁금합니다.
근데 팬들하고 저하고는 꼭 한번 만나야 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팬들하고는 꼭 한번 만나야 된다.
예, 제가 한번 꼭 한번 해보고 싶고, 그리고 독일의 성배라고 팬들이 걱정해 주신 분들이 많이 있어요.
네. 그렇죠. 저 같은 사람 많을 거예요.
근데 그렇죠. 그래서 그냥 있으세요. 다 그렇게 박정태까지 그렇게 다치지 마라 마음을 그렇게 해서 그냥 안 하고 그냥 영원한 레전드로 남아라는 분들이 많이 계세요.
네. 네. 그렇죠.
하지만 한번 해볼 필요는 있습니다. 한번 해볼 필요 있고, 그리고 저는 팬들이 원하는 그 어떤 팀은 저는 압니다.
근성 있고 강다구 있게.
그렇죠.
그러면 그런 선수를 제가 배치를 시키겠죠. 그러면 프론트하고 이야기 잘 나눠서 정말 근성 있는 야구, 그리고 또 이길 수밖에 없는 야구를, 그리고
음, 네. 네.
리빌딩이라서 한순간에 바뀌는 게 리빌딩이 아닙니다.
네네네.
주전 선수를 우선적으로 고참 선수를 예우해가면서
네네.
밑에 선수들을, 그러니까 선의 경쟁을 시키는 거죠.
네네네.
그 대신에 선배라고 시합을 뛰는 거 아니거든요.
그렇죠.
후배라도 나는 신인이라도 나는 여기서 시합을 뛸 수 있다는 그 희망을 줘야 되고, 그리고 고참이라고 해서 내가 2대5로 해서 내가 내년에도 시합을 뛸 것이야 라는 부분들은 오산입니다.
네. 네.
그 부분은 정확하게 선수들한테 짚어주고, 왜냐하면 자기가 내 주정이니까 내년에는 꼭 시합 뛸 것이야 라는 부분들도 생각을 하면 안 되죠.
어,
왜냐하면 그 선수의 그 생각도 우승이라는 가장 큰 목표를 가지고 전체적으로 움직이기 때문에 그 우승을 누가 시킬 거냐는 거죠.
음, 음,
그런 부분에서는 정말 저는 야구를 제 스타일은 솔직하게 빅 볼 스타일이죠.
아, 빅볼.
예, 빅 볼 스타일인데 페넌트 phase를 마치고 이제 단기전으로 들어갔을 때는 철저하게 스몰 볼로 들어가야 되니까 시즌 중도 마찬가지거든요.
예. 네네. 음,
저쪽 팀에서 1, 2, 3 선발이 들어오면 그거는 결국 빅 볼로 해서는 절대 승산이 없습니다.
네네네. 그렇죠.
그러니까 짜내기란 부분들은 정말 강한 정신에서 나오거든요.
음, 음, 네네.
짜내기라는 시합은. 그렇기 때문에 선수들 자체가 동계훈련은 정말 그 짜낼 수 있는 그런 정신력을 가질 수 있도록 동계훈련을 빡시게 해야 돼요.
네. 그렇죠.
예.
사실 92년도에 롯데가 이제 두 번째 우승을 차지할 때도 그 당시를 추억해보면 뭐 그렇게 슬러거 타입의 선수는 있었다기보다는 그 당시에 별명이 이제 소총부대였지 않습니까?
예. 예.
그래서 단기전에는 이제 일발 펀치력도 중요하지만 그래도 좀 계산해서는 예, 뭐 3할 이상의 타율이 그때 5분이 계셨잖아요. 그죠?
예.
남도성이라고 하는 그런 용어도 있었는데 그런 야구가 조금 더 필요하지 않나. 그리고 감독님께서 또 추구하시는 또 야구 스타일도 있으시고 또 거기에 대한 답변을 들어보니까 분명히 또 욕심도 있으시고 또 팬들께 보여주고자 하는 또 욕심도 계신 거고.
그렇죠. 그럼요.
예, 그렇죠.
프로니까. 우승을 못하면 감독의 의미가 없지 않습니까?
저도 개인적으로 물론 감독님께서 이제 상처받는 거는 원하지는 않는데 또 그렇죠.
그것도 한번 도전해볼 만하죠. 상처 때문에 못한다는 거는 말이 안 되는 거죠.
또 남자 후회는 없어야 되니까.
그럼요.
그래서 좀 약간 지금의 야구는 조금 뭐 표현이 좀 그래서 그렇지만 좀 서울 사람들의 좀 예쁘장한 야구라고 치면 감독님의 또 추구하는 또 부산만의 그 좀 화끈한 상남자의 야구도 있을 것 같아요.
예, 그렇게 생각합니다. 상남자 야구 안 할 것 같습니까? 그거 안 그렇겠습니까? 제가 좋아하는 선수들은 전부 상남자들일 텐데 9명의 상남자들이 그 롯데자이언츠 안에서 뛴다면 그 상남자 팀이 안 되겠습니까?
그렇죠. 그렇죠. 네. 또 박정태 사단의 또 그런 또 이런 거 또 되게 꼼꼼범직한
그럼요. 예. 아이들을 데리고 오는 상황도 정말 씩씩한 아들을 받아라 하겠죠.
네.
같이 해서 정말 부산은 부산답게 정말 그 운동장에서 뭐 그 라카를 기어 들어갈 수 있도록 좀 최선을 다해서 들어가야 되잖아요.
네. 네. 맞습니다. 또 프로지 않습니까?
예, 그럼요. 그럼요.
우리 뭐 야구 놀이 하는 거 다 좋습니다.
예.
자, 이번에는 벌써 8번째, 저 계속 카운팅하고 있습니다, 지금. 네. 감독님께서 이제 8번째 질문을 뽑아주셨는데,
제가 하고 싶은 대답도 많네.
아, 그래요?
예.
이게 사실,
팬들이 제일 궁금해하잖아요. 박정태의 야구관은 뭘까?
네, 맞아요.
예.
근데 실제로 제가 16가지의 질문을 채택해서 오는 것보다는 이렇게 랜덤으로 하다 보면 이게 결국은 다 감독님에 대해서 궁금한 점들이 여기 다 묻어나오는 거거든요.
그럼요. 예, 예.
예. 그래서
그리고 제 생각이 그대로 나오는 거니까.
그렇죠. 자, 이번에는 8번째 질문. 정민재 구독자님께서 주신 질문인데요. 자, 읽어보겠습니다. 개인적으로 박정태 감독님 팬인데 혹시 롯데 코치나 감독 제의가 오면 받아들이실 생각이 있으신지 너무 궁금합니다. 현역 시절 악바리로 불리셨던 만큼 한 경기 한 경기 열심히 하실 것 같아서 질문합니다. 자, 요거는 아까 전에 좀 유사 질문이잖아요. 그래서 조금 분위기 환경으로 제가 좀 다른 질문 한번 드려볼게요. 사실은 감독님이 예전에는 이제 추신수 선수 얘기를 좀 하자면, 추신수 선수는 이제 박정태 감독님의 누님의 아들, 그러니까 외조카 뻘이잖아요. 그죠? 외조카죠.
예.
그 당시에 추신수 선수는 박정태 선수의 조카라고 했지만 이제는 좀 입장이 바뀌었죠. 이제 박정태 감독님 하면 추신수 선수의 삼촌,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그러니까 약간 같이 좀 연상이 되는 것 같아요.
예. 예.
지금 추신수 선수가 빅리그에서 계약이 끝났고, 이제 앞으로 거취도 조금 많이 궁금해하는데, 사실상 해외파 특별지명권 때문에 지금 현재 뭐 거기에 대한 칼자루를 쥐고 있는 건 SK라고 보는데, 물론 추신수 선수의 선택도 중요하겠지만 만약에 현역에서 롯데가 아니면 의미가 없다라고 했던 추신수 선수였다는 말이죠.
예.
현재 뭐 어떻게 좀 보면 될까요?
일단 추신수 아버지가 아버님 자영이죠.
네.
어저께 허리 수술을 한 거죠.
아, 허리 수술.
디스크 때문에 서울에서 지금 수술을 하고 지금 일주일간 입원을 하고 온다고 하더라고요.
아, 네네.
그래 걱정이 됩니다, 지금 사실.
아, 아,
척추 협착증이 좀 심해서 신경이 눌렸다는데 일단은
아, 그러세요? 음,
수술 잘 됐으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SK에서 욕심을 부린다는 건 말도 안 되는 거죠.
네네. 그렇죠.
왜냐하면 SK로 추신수가 들어간다는 거는 야구 흥행뿐만 아니라 롯데 팬들에게 굉장한 질타를 받겠죠. 그 대신에 롯데 자이언츠는 만약에 추신수를 원한다면, 만약 팬들이 또 원한다면 또 SK한테 또 걸쭉하게 또 이렇게 보상 처리는 좀 잘 돼야 될 것 같기는 해서 여러 가지 어려움은 없지는 않습니다.
그렇죠. 네. 그렇죠.
있긴 하지만 그래도 추신수 선수도, 우리 조카 추신수 선수도 마지막은 한국에서 특히나 부산에서 하고 싶은 마음은 없지는 않을 겁니다.
음, 네. 그런 게 아무래도 본인 스스로 좀 의미가 있지 않을까 생각을 좀 해보고, 일단은 현재는 이렇게 뭐 말씀을 주시긴 했는데, 일단 선수라든지 또 빅리그에서 또 오퍼가 있을 수도 있고, 1순위는 빅리그에 잔류를 하는 것이고, 그게 여의치가 않으면 국내로 유턴을 하면서 선수 생활을 이어나갈 수도 있는 부분인데, 어쨌든 그게 이제 2차적으로 간다고 하면 SK라든지 롯데 구단이 좀 잘 풀어서 대승적인 차원에서.
예. 그렇죠. 그렇죠. 저는 개인적인 생각인데, 제 조카의 누나나 뭐 자영은 뭐 또 다른 생각도 있겠지만, 저는 좀 괜찮을 때 부산 팬들에게 좀 선을 보이면 좋지 않겠나.
네. 네. 네네. 네.
왜냐하면 뭐 몇 년 하다가 또 다시 들어와서 하는 것도 좋지만, 지금 좀 컨디션이 살아있고 잘 하고 있을 때 팬들에게 좋은 모습 보이는 게 저는 더 낫다 싶고, 그 대신에 뭐 추신수 생각은 또 있겠죠.
네. 네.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저 생각은 그렇습니다. 그냥 막 지금 괜찮다 싶을 때 들어와서 팬들에게 멋진 모습 보이는 게 롯데자이언츠 팬들도 더 좋아하지 않겠습니까?
음, 네. 네. 그렇죠. 그래도 지금 뭐 나이가 뭐 40을 향해 가고 있긴 합니다만 이대호 선수나 추신수 선수나 이제 좀 힘이 있을 때 그래도 뭔가 좀 퍼포먼스를 내주면 이만한 이벤트도 사실 없죠.
네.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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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게 뭐 돈으로 환산이 안 되는 거지 않습니까?
네. 네네네.
예, 그런 부분이 이제 또 다른 유소년 아이들도 야구를 새로 시작한 아이들도 그 흥미를 느끼게 해줘야 또 많은 아이들이 또 야구를 시작을 하게 될 거고, 특히나 부산 같은 경우는 그런 이벤트들이 그 몇 년 사이에 많이 없지 않았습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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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네.
만약 추신수가 들어온다면 정말 야구의 흥행뿐만이 아니라 저변 확대도 저는 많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추신수에 대한 행보가 굉장히 중요하죠.
네. 음, 그렇죠. 네, 또 워낙 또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간판 타자기 때문에 네.
그럼요, 그럼요. 예.
뭐 앞으로 좀 지켜봐야 될 것 같네요.